용인반도체클러스터 공업용수 취수 문제로 대립해온 여주시와 SK하이닉스가 상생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하면서 갈등 해결의 물꼬를 텄습니다. 상수원 보호를 위한 여러 규제로 인해 지역 발전에 발목을 잡혀온 여주시가 정부와 국회의 중재안을 받아들여 성사됐습니다. 이번 협약서를 통해 정부는 수도권 내 공장 신증설 관련 규제 개선과 수질 보전사업 지원 가능 여부를 검토하기로 했고, SK하이닉스는 여주 지역 취약계층을 위한 사회공헌활동과 여주쌀 소비 지원, 반도체 인력 양성 추진 방안을 검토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산업부, 환경부 등 각 부처 그리고 또 여주시, 에스케이 등 민간 기업들 간의 오랜 협의를 바탕으로 대화와 양보를 통해 갈등을 해결한 모범적인 사례입니다. 정부는 오늘 협약된 내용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각 부처와 적극 협조해 체계적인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SK하이닉스는 용수시설 구축 등 인허가 절차가 완료됨에 따라 일 년 육 개월가량 지연된 사업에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국회와 정부, 어, 경기도 여주시, 또 그, 또 공공기관 등에서 어, 이런 그 저희 SK하이닉스 용인클러스터의 중요성을 충분히 인지해 주시고 어, 그 적극적인 어, 지원과 더불어 그 주민사회와 그, 저, 그 주민사회와의 어떤 소통으로서 결국 이와 같은 그 좋은 결과를 어, 끌어내 주신 것에 대해서 예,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여주시는 이번 협약을 반기면서도 실질적인 약속 이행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민들의 요구를 백 퍼센트 만족시키지 못하지만 국가적 중요 국책사업이 더는 지연돼서는 안 된다는 대의와 여러 상황 등을 감안하여 여러 번의 협상과 중재를 통해 협약안이 마련되어 뜻깊게 생각합니다. 협약서에 담긴 내용과 관련 부처들과 논의된 약속들이 이번 협약식이 끝나더라도 실질적으로 충실하게 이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각종 중첩 규제에 묶여 개발 지연과 인구 소멸 위기로 내몰린 여주시는 이번 협약을 계기로 지역 발전에 숨통이 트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이티비 뉴스 이승현입니다.